이재명 대통령은 집착하는 약자가 되게 센 사람이에요. 약자 마음이 큰 사람은 늘 사랑받고 싶은 집착하는 마음을 쓰지. 어느 정도냐면 잠재의식 자체가 약자의 집착이에요. 국민들이 잼며든다 이런 말 하는 게 전부 이 대통령이 국민의 집착하는 마음을 올리는 거야. 흥분시키고 같이 있으면 사랑받는 느낌이 올라오죠. 그 마음을 올릴 정도로 그렇게 세요. 그 집착이 가해자란 걸 모르는 사람은 끝없이 쓰지. 그리고 굉장히 자기한테 집착을 쓸 때 이 사람은 좋은 사람이라고 평가해. 집착은 좋은 거. 가해자인 줄 모르고. 근데 강선우 의원도 이재명 대통령과 똑같은 사람이야. 집착하는 마음이 약자의 집착이 아들이 발달장애가 있다는 얘기는 무의식의 약자가 엄청 심하거든. 이렇게 약자의 집착이 심한 사람은 자기보다 강자한테는 입에 혀처럼 잘해요. 되게 집착해. 자기보다 약자인 사람한테는 자기가 약자라고만 느끼지 강자라고 느끼지를 못하기 때문에 자기를 무시할까 봐 두려워서 이렇게 갑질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재명 대통령 입장에서는 입에 혀처럼 자기한테 단식할 때도 이부자리 펴주고 막 이럴 정도로 했던 사람이니까 그 집착을 생각하면 너무 좋은 거야. 버리질 못해. 그래서 그냥 임명 강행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지지율 떨어져. 가해자 마음이지. 자기의 집착이 정도껏 해야 되는데 너무 집착은 좋은 거라고 좋은 느낌 올라오면 거기에 딸려가서 그냥 임명 강행해버리고 국민들이 전부 부적절하다고, 심지어 자기 편인 민노총이나 그쪽의 시민단체들도 다 난리를 치는데도 임명 강행해요. 집착에 약하니까. 그 집착에 약한 게 윤 대통령이랑 똑같아. 둘 다 약자니까. 윤 대통령도 김건희 여사를 보면 올라오는 그 집착하는 마음, 너무 좋은 느낌이 가해자인 줄 모르고 끌려가서 이렇게 됐듯이 지금 이재명 대통령도 이제 지지율 하락이 시작된 거예요. 그 집착하는 마음을 가해자로 인식하기 전에는 거기에 딸려다니면서 계속 폭망하고 지지율 떨어지게 돼요. 위대한 대한민국, 위대한 이슈가 만들어갑니다.